어선 체험하려고 오늘 타고 갈 배입니다.
싫은. 지금 찍어야 되는 거야.
우와. 오! 저기 돌고래, 돌고래!
돌고래! 찍었지?
아, 지금 내가
아, 돌고래 있었는데.
우와. 자기 의견이 있어.
일 보고 알아볼
내 얘기 좀 들어봐.
어.
그래.
<laughs>
아우, 엄마.
방생. 오!
어머머, 어머머.
야, 너 뭐야? 오! 잘 가.
야, 얘 수영 진짜 웃긴다. 삼식인가?
헤이야, 만져봐.
아니, 삽식이 사초.
좀 썸뱅이?
아니야.
이게 뭐예요, 사장님? 아니, 사장님이죠, 선장님?
숙지라고 있어.
아.
만져봐.
뭐게.
오, 오,
어우, 어우.
난
오, 오.
주시면 완전 마비돼. 아, 성질이 더럽게 생겼어.
오, 오, 오이.
녀석 가만히 있어.
이게 전라도 박대하고 좀 틀려.
말라가. 밖에. 예, 아, 틀려요? 오, 난 같은 건 줄 알았는데.
아, 서대.
이거를 껍데기를 벗겨서 말려가지고 구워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으면.
그것처럼 말려가지고 찢어서.
생긴 거 저래도 맛있어.
맛있어요?
맛있어. 고급이야.
아, 도다리 이렇게 큰 거 본 사람 나와봐. 봤어?
봄에는 더 다리죠?
도다리, 대형 도다리입니다. 야, 이거 봐라. 여기 조심하세요. 여기, 여기하고 여기 모서리, 여기, 여기 세 개.
남자다 이제
순놈이라고.
순놈이네, 순놈.
뿌리가 세 개잖아.
아, 다리가 세 개다?
야야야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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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저 어머, 이거 웃긴다. 정신 못 차리네, 이제 뒤집지도 않고.
<laughs>
어머머머머머. <laughs>
안녕. 인사하고 가네. 안녕.
어,
잘가.
친구 데리고 와.
진짜 웃긴다.
<laughs>
한참 배영을 하네.
어.
자, 기대가 됩니다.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? 궁금하시죠? <laughs> 궁금하시죠? 던져볼게요. 무거워.
지금 <laughs> 쓰레기야, 쓰레기.
무거워. 일단 무거워. 진짜 무거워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무거워, 무거워. 오? <laughs> 제프로 보여?
모르겠는데 뭔지. 뭐야? 오!
뭐야 이거? 큰 거 아니에요?
이 수확이 상당히 괜찮네.
네. <laughs> 여기 있습니다, 여기.
응?
아, 오, 대물이 들었어요.
야, 이장님 이게 뭐죠 이게?
<laughs>
그거 썸베이.
아, 쏨배.
썸뱅이, 오.
예, 매운탕 해먹고. 나머지는 살려줘야 되겠다, 전부 다.
예?
야.
손으로 꺼내지 무슨 놈의 집게로 갖고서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거 안 물죠?
아니, 쏴!
아이, 또, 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그것도 개 잡다 하면서 물리고 쎄이고 그래야 되지.
아, <laughs> 그러면
아이고, 괜찮아, 그거. 쑤시도, 그거 쑤셔갖고, 그리 뭐, 호들갑을 죽이나, 죽이나 안 해,
<laughs>
나, 이장님이 이거 한번 쏘여봐야 된답니다.
썸뱅이.
<laughs> 이런 거 무서워하지 말래요.
내 손가락 아니라 이거지. <laughs>
아크, 아우 아크, 어우 화나. <laughs> 어우 화나.
분하다. 분하다.
오.
내가 범인한테 잡히거든. 아, 분하다. 인상 더럽다. <laughs>
자, 다시 한번 던집니다. 다시 한번 던질게요. 아, 순살이네?
네, 순살.
순살 치킨, 순살.
치킨 완성.
완성! 근데 체프로, 이거 치킨 맞은 거지?
네. 아, 탕수육 아닌 치킨입니다.
탕수육 아니야?
순살 치킨.
<laughs> 체프로의 치킨인지 탕수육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체프로의 손길이 단 거면 뭐 맛있을 수밖에 없지.
범이야, 얘기해봐.
응?
이게 치킨이야, 탕수육이야?
치킨 맞아. <laughs>
다시 얘기해주세요. 뭐라고요?
치킨 맞아.
<laughs>
콩 이리 와. 두미도 해상체험 갑니다. 저 배 타고 갈 거예요. 두미도의 유일한 해변.
명칭이 오리 똥 누는 데입니다.
오리 똥 누는데.
오리똥 느는데.
그만 싸라!
<laughs> 야, 많이도 쌌다. 많이도 쌌어.
아, 하얗다.
<laughs>
저녁 되면 저기 엄청 많아요.
오, 시원하게 볼일들 보셔. 미안하다, 볼일 보는데.
너만의 시간이 필요할 텐데. <laughs>
그리고 저 안에는 공간이라는 얘기네요.
공간이 있지요.
공간이 있겠네.
우리도 염소 잡으러 오면 이쪽 굴로 들어갔다가 보면 저 반대쪽 굴로 나오고.
오,
아, 우리 지금 염소 잡으러 다닙니다. 야생 염소 잡으러 다닙니다.
죽이네. 제2의 홍도입니다.
세상.
이야.
와. 사람이네요, 여기.
골프로 여기 살 수 있는데, 그죠?
아,
자,
같아요.
찾아서
아, 진짜 멋있다 이거.
여기 조금 배워보자 나에겐 못 것이다.
시루떡같이 없으면 뚝뚝뚝뚝 잘라도 되겠다. <laughs> 아이가.
<laughs>
갑자기 시루떡이 먹고 싶어지는데?
와, 나이스.
범이야.
왜 불러?
범이야.
왜 불러?
뭐하니, 범이야?
선녀 기다리고 있지.
네 뒤에 있다.
어? 벌써 내 뒤에 왔어? 역시 빠른 선녀야, 채프로는.
와.
항상 건강하시고 네, 항상 진짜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할게요.
감사합니다.
다음에는 남자 사장님도 뵙는 걸로.
응, 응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너무 좋은 두미도 바다 펜션 추천짱.
범이와 채프로가 추천합니다.
<laughs>
좋은 추억 안겨준 두미도 너무 좋았어. 채프로 어땠어?
잊지 못할 거야.
두미도 좋았어. 범이의 다음 여행지 궁금하시죠?
궁금하시죠?
범이는 길 있으면 간다.
간다.
안녕.